<laughs> 그냥 죽어라. 백육십칠만 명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미쳤다 진짜. 근데 말이 돼? 백육십칠만 명이 이 게임을 하고 있다고? 거짓말이죠 이거? 주작이지 이거? 동접자 백육십칠만 명이 말이 돼? 어 이거 저번에 해보지 않았나? 약간 굶지마 그런 거 아니에요? 와, 누적은 백사십구억이야. 아니 <laughs> 미쳤나봐. 아니 어? 누적 조회수 백오십억이에요? 지금 라이브만 백육십칠만 명이면은, 아니 이 정도면은 롤드컵 결승전 시청자 수 아니야? 어, 말이 안 되는데? 온 지구 잼민이들 다 이거 하고 있는데 지금? 아, 그 맞네. 이거 저번에 해봤는데 저는 재미를 못 느껴서 껐거든요? 아, 여기 들어가서 매칭을 하는 건가? 같이 해야 되는 거구나. 난 빵일인데 나랑 같이 해줄 사람 있나? 삼 일. 세 명만 오세요. 어, 왔다. 어, 친구들 왔다. 내 친구들 다 개초보같이 생겼는데? 구십구 일 동안 생존. 나무를 베고 나무 조각을 불에 놓으세요. 그냥 약간 마크 굶지마 이런 느낌인데 이거에 무슨 저기가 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 나무 베지는 거 맞아? 나무 어떻게 주워? 아, 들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아, 뜨거! 님들아 이거 나무 좀 하세요. 뭐, 뭐 하는 거임 지금? 어? 나무 좀 해! 약간 일단 팀플인 거부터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팀플 게임은 결국 롤처럼 된다고. 남 탓하고. 저 친구 자꾸 자기만의 뭔가를 해. 나무에 불이나 붙이지. 어, 나무 한 번에 여러 개 드는 법 없나? 아, F를 누르면은 여기다 넣는구나. 와, 맵이 커졌습니다. 그 다음은 계속 하면 되는 거야? 소유하지 않은 어린이 위치. 얘 이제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구십구 일 동안 살아남기만 하면 돼? 뭐 괴물 같은 게 나오나? 지금은 그냥 너무 평화로운데? 평화롭다 못해 지루할 정도인데 지금? 나는 뭐 할 줄 모르니까 그냥 계속 나무나 캐자. 저 이런 거 잘해요. 그냥 로봇처럼 같은 일 계속 반복하는 거 잘해요 저. 그러다 지루해지면 싹 다 불 붙이고.
누나가 좋아하는 신고의 아니 마라탕이 신나서 누나 그거 실제 사건 으로 만들어진 건데 구십구 일이.
<laughs> 이거 재밌어? 아저씨는 아직 모르겠다. 이거 무슨 재민지. 밤이 오면 이제 뭔가 어 이제부터 시작인가? 밤을 버텨야 되는 건가? 지금 전세계 백육십칠만 라이브 플레이어들과 이걸 하고 있거든요.
어. 불만 붙이면은 전세계 우리 땅이 될 수 있겠는데? 밥 먹어도 되나? 나 배가 좀 고픈 것 같아요, 점점. 먹기. 어우, 맛있다. 이거 쟤네가 해준 건가? 고마워, 얘들아. 나 계속 나무나 할게. 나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다들 지금 각자 일 열심히 하고 있는 건가? 대화가 되나? 봄봄아. 아, 밤 돼도 아무 일도 안 생겨. 와, 근데 라이브로 백육십만 명이 즐기고 있는 건 진짜 미쳤다. 그거 말도 안 되는데? 스팀 게임도 제일 많이 하는 게임 한 십만, 이십만 이러지 않나? 엄청 막 이례적으로 많이 할 때 백만 간당간당 하고 이러지 않나? 아, 근데 이거 뭔지 계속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 봄봄이랑 라라라랑 열심히 다 같이 뭐 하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나도 지금 되게 성실하게 나무 계속 하고 있어. 저는 진짜 아홉 살인데요. 그 잼민 코인 그 아무나 탈 수 없습니다. 진정 잼민 감성이 없이 억지로 들어가면 <laughs> 잼민이들이 그런 거 제일 귀신같이 알아봄. 절대 그들을 속일 수 없음. 얘는 뭐야?
잼민이다. 좋아하는 게임은
토끼 죽이면 토끼발 나오나? 근데 이거는 진짜 아직 몰라서 그러는 거겠지? 진짜 재미없음.
유튜버 올릴 땐 무조건 처음 하는 럭키박스에서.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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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동료들, 봄봄아, 살려줘! 봄봄아! 라라야! 어, 어, 여기까지는 안 오나? 어, 다행이다. 밥이랑 체력이랑 같이 가나 보다. 어? 잠깐만, 라라야, 너 혼자 도끼 좋은 거 들고 있다. 나는 이런 똥도끼 들고 있는데. 라라야, 나도 알려줘. 라라야. 잠깐만. 라라님, 저도 도끼 주세요. 우리는 동료잖아요. 어어, 라라를 공격하지 마. 아! 나도 공격하지 마. 아무도 공격하지 마. 아, 여기가 이제 영역 전개구나. 아, 여기로 못 들어오네. 요이키 텐카이 모닥불 영역. 이거 딱 전개하면은 못 오네. 늑대 죽이자. 영역을 이용해서 툭, 툭. 아, 근데 같이 계속 맞는 것 같아. 툭, 툭, 툭. 그렇지. 고기 생겼다.
따란.
야, 박격포? 뭐야, 늑대 잡았는데 박격포가 나와? 박격포를 먹어? <laughs> 토끼발은 레어하게 나오는 거구나. 저건 뭐지? 막 못 같은 게 막 떼굴떼굴 구르고 있는데? 뭐지 이건? 어, 진짜 못이네?
오?
근데 진짜 뭔지 잘 모르겠어. 이게 무슨 <laughs> 의미인지 모르겠어. 어, 어, 쟤네 둘만 뭐 알아. 나는 안 알려주고, 어, 지들만 재밌게 하고. 나도 알려줘. 아니, 지들만 뭘 계속 열심히 만들어. 나는 나무 시키고. 그럴 거면 나 도끼 하나 만들어 주든가. 지만 도끼 업그레이드해서 쓰고, 나만 똥도끼로 열심히 칼 휘둘러가지고 나무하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냥 이대로 구십구 일 버티면 끝이에요? 근데 한참 걸리겠는데? 이제 삼 일이야. 뭐야, 너 맞짱 뜰래? 아.
아, 아, 자, 살려줘요! <laughs> 토끼발은 안 나오는데? 근데 이제 생존 게임이, 어? 토끼발이다! 어? 토끼발 떴어! 뭐야, 이거 누가 발만 있는데? 어, 근데 토끼발 달라는 애가 없어졌어. 크래프팅 벤치를 업그레이드. 본봄아, 너만 하지 말고 나도 좀 같이 해, 본봄아. 저기 집이 있는데요? 정보. 사악한 무언가. 어, 오늘 귀신 오나 보다. 야, 여기서 살면 안 되나, 우리? 야, 여기 이런 집이 있는데? 우와, 이거 뭐야? 코인. 어, 토끼발. 아, 이거 내 거지? 아, 여기가 되게 좋은 파밍 장소네. 가방을 좀 늘리고 싶다. 얘들아, 여기 이런 거 있는 거 알았어? 어, 할로윈 촛불. 오, 총이야, 총! 오, 대박! 오, 빵! 빵! 본봄이한테 자랑해야지. 본봄아, 본봄아, 이거 봐라. 본봄, 본봄아, 이거 봐라. 나 총 있다. 나 이거 봐라. 나 총 있다. 라, 라라구나. 라라야. 짜잔. 나 총 있다. <laughs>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라라야, 관심 좀. 총 안 신기하니?
상대를 의심한다는 것은 나 또한 의심받을 행동을 할 준비가 되어.
와, 뭐야. 어, 무서워. 뭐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야, 본봄이 어디 갔어? 본봄이 나갔어! 본봄이 어디 갔어? 야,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오면 쏠 거야! 쏠 수 있어! 어우, 죽였다. 어어, 라라 죽는다. 안 돼! 라라를! 라라를 건들지 마! 와, 총이 있어가지고. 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 내가 다 막아줬는데? 라라야. 라라야, 개쩔지? 라라야, 어디 갔어? 라라야! 본봄아! 본봄아, 라라야, 나 이거 할 줄 몰라! 나가지 마! 내가 나무도 해주고, 여기 cultist들도 다 잡아줄게! 본봄아! 라라야! 여기 선체로 죽었어! 어, 라라! 라라, 왜 죽었어? 라라! 라라, 살려! 라라, 살려! 일어나! 아! 친구 부활하려면 돈이 필요해? <laughs> 그냥 죽어라. 라라야, 미안하다. 이런데 <laughs> 널, 어! 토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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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로 바꾸는 거구나. 나 자루가 좋으면 좋을 것 같아. 몇 개 들어가? 와, 열다섯 개. 대박. 아, 이 아저씨한테 하나씩 받은 거구나, 쟤네도. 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재밌네. 라라가 계속 이렇게 저 자세로 누워있게 되는 거예요? 라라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 건가? 라라가 <laughs> 보고 있는 거니? 왜 날 살리지 않는 거야? 선바 오이오이. 왜 날 살리지 않는 거야? 어, 갔다, 나갔다. 원망하면서. 아.
아, 근데 재밌긴 하다. 뭔 재미인지 알았어. 며칠마다 큰 습격이 와가지고 그걸 막는다는 목적으로 약간 림월드랑 큰 틀이 비슷해요. 기지를 꾸리고 습격이 오고 <laughs> 그거 막고. 근데 멀티로 하는 거임. 혼자 다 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겠는데? 어? 뭐야? 뭐야? 와, 우와, 뭐야, 뭐야? 부엉이가 각성했다. <laughs>
즐겁게 가시래요. 아저씨 집
어, 까리큐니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재밌는데? 근데 이게 약간 아까 그 백육십칠만 라이브를 봐서 그 숫자에 지금 약간 굴복당한 걸 수도 있어요. 그걸 만약 못 봤다면 내가 지금처럼 재밌어 했을까? 그러면 좀 모르겠어요, 나도. <laughs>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사람 중에 내가 제일 나이 많지 않을까? <laughs> 어, 어, 부엉이가 각성했어! 어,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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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정도야? 부엉이 각성. 아, 이게, 이게 라라가 봤던 풍경이야? 아, 이렇게 무섭게 <laughs> 건폭건폭. 각성이란 게 이 정도였구나. 장난 아니네요. 개무섭네. 어, 근데 이거 좀 재밌다. 근데 로블록스 게임은 아까 라라 죽었는데 살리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좀 그래. <laughs> 그때 좀 깨. 어, 그래도 재밌네요. 이거 나중에 시참으로 해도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나중에 순돌이들이랑 다섯 명 모아서 구십구 일 버텨볼까? 순돌이 다섯 명 모이면 버틸 수 있지 않을까?